저희 백성을 구원할 자임이라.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아멘.
이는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다 함이니라. 예수 이름 부르는 자들이 구원을 받고 질병이 떠나가고 죄가 용서받고 인생이 새로워지고 어부가 하나님 아버지 사람 낚는 어부가 되어 하나님 주의 종이 되고 선교사가 되고 세리가 변하여 하나님의 종이 되고 하나님 죄인 중에 괴수와 같은 사울과 같은 아버지와 그가 무단 인생도 핍박자고 훼방자였지만은 예수 만나서 변화되고 하나님 주의 종이 되었습니다. 이 교회 역사 가운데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 이름을 부르는 가운데 구원받았는데 우리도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 구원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이름의 권세를 우리에게 부어주셨사오니 부르짖을 때 하나님 아버지 질병에서 놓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두운 영에서 놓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울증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막힌 일들이 하나님 아버지여 확 트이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여 자녀들의 문제도 주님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사업의 문제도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옵고 하나님 악한 생각에 사로잡힌 사람도 하나님 아버지 순결하고 정직하고 정결한 생각으로 주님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대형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 흩어져 있지만 저들이 하나님 그곳에서 하나님 아버지 안식하며 평안하며 예배하는 가운데 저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이름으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이 자리에 예배하는 심령들 하나님 아버지 예수 이름을 부르고 찬양할 때에 저들의 모든 환경과 문제 앞에서 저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살아계신 주님을 찬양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목사님의 아들로 태어난 아이가 있었는데 남자아이였습니다. 5살 때 성폭행을 당해요. 청소년이 되어가지고 동성연애자가 되고 대학교 때도 그런 동성연애자가 되고 교회 잘 다니는 목사 아들이었어요. 목사님 아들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근데 캠프 수련회 가서 이렇게 목사님이 잘 인도하다가 또 그 목사님이 또 이 사람한테 나쁜 짓을 합니다. 그래서 막 살기로 하죠. 그런데 어느 날 그 수련회 때에 앞에 인도하던 목사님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 이 중에 누가 자기의 마음을 감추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신의 모습 갖추는 사람이 있는데 오늘 그 사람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할 때에 이 데니스 저니건이 확 뒤집어집니다. 그래서 그는 결정을 하고 이제 동성연애라는 이런 것도 다 던져버리고 그때부터 가지고 있던 음악적 재능으로 찬양을 하고 전 세계 예배 인도자가 되고 한국에도 몇 년 전에 왔었습니다. 그 사람이 그 악한 사단의 권세에서 헤어날 수 있는 것은 뭔가 하면 예수 이름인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람이 지은 노래가 이 노래입니다. 이 노래. 갈대가 대신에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죄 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하나님은 한 영혼도 포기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 누가복음 2장 10절로 19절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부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겨 생각하니라. 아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탄에 우리 주님의 성탄의 계절에 저희들이 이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가운데 아버지 주님이 땅에 오실 때에 그렇게 많지 않은 사람들이 우리 주님의 성탄을 기뻐하고 또 만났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에 이 성탄절을 그저 세상에 또 연말에 또 즐길 만한 그런 때라고 휘청거리는 인생들 속에서 또 새해를 결산하고 망년회하고 회식하고 또 심지어 교회는 문이 닫혀서 예배드리지 못하는 가운데 집에서 또 매스컴과 매스미디어로 예배가 멀어진 가운데 있는 이때에 주님, 오늘도 저희들 적은 숫자가 이곳에 주님 예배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러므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도 주님 임하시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이곳에 함께 하셔서 모인 자들로 하여금 주님 주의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목자들이 누렸던 그 놀라운 믿음의 세계를 저희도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심령 가운데 하늘의 귀한 선물로 하나님 아버지 은혜 받게 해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전할 때에 간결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또 잘 알아듣기 쉽게 전하도록 하시옵고 성령께서 말씀을 잘 운반해 주셔서 저들 성도들의 심령을 감동 감화시켜 주시옵소서. 더불어 하나님 아버지, 여러모로 형편과 사정 때문에 오지 못하는 성도들, 또 하나님 코로나 시작부터 오지 못한 성도들 이름만 들었습니다. 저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셔서 주님 만나기 위해서 속히 저들도 하나님 움직이고 또 예배의 처소로 달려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너무 어려운 퀴즈인데 숫자, 나이예요. 73, 80, 62, 33. 누구의 나이일까요? 33은 예수님의 나이, 73은 공자 선생의 나이, 80은
예수님, 보스, 아이고 보스.
석가가 그리 많이 살았어요. 그리고 62세, 마호멧이 62세, 공자 73세, 석가 80, 마호멧 62. 공자에게 제자들이 쌤 어디로 갑니까? 그러니까 내가 그거야 안 오. 왜 나한테 <laughs> 이렇게 말했다 하지요. 이렇게 73세를 살면서 유교라는, 그죠? 참 덕을 주장했던 공자 선생도, 그리고 성불하고 또 자기가 열반의 세계에 들어가서 초월자가 된다고 말했던 석가도, 석가를 따르던 그 어떤 그 스님도, 나는 어떤 스님은 한 십몇 년 동안 앉아서 살았다 하대요. 죽을 때는 나는 어둡다, 나는 지옥으로 간다 하고 죽는 바람에 몇 년 전에 난리가 났죠. 마음에 또 그렇게 철저하게 그 모세 오경의 신을 알라신이라고 말하면서 또 자기가 진정한 예수 뒤에 온 선지자라 이렇게 말하면서 그렇게 아무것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33세 사셨지만은 이 땅에 오셔서 33세의 인생을 마감하는 비참한 십자가에서 죄 없이 죽어가는 그런 지구의 33세 나이를 사셨지만은 예수님은 하신 말씀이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하신 줄로 믿습니다. 다 이루었다. 이번 주일날 설교 제목이 기가 막힌 설교 제목이에요. 세상을 구하러 온 얼라, <laughs> 세상을 구하러 온 아이란 제목으로 조금 그건 좀 너무 경막스러워서 세상을 구하러 온 아이는 아기 예수라고 하고 제가 설교를 할 거예요. 사실은 아기 예수가 왔을 때에 그는 이 세상을 구원할 자임이라 예수라 하라, 이렇게 마리아에게 요셉에게 꿈에서 천사가 가르쳐 주었죠. 그러니까 아기 예수, 아기지만은 이 사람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온 사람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은 성장하고 또 공생애 사역 때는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또 태초 전부터 계셨던 그 주님 이 땅에 오셔서 그 창조주의 권세와 권위를 가지고 모든 자연 질서를 역행시키고 모든 사람들의 어떤 인생에 사람이 가지고 있는 철학, 과학, 의학 모든 분야를 다시 재편성해 버렸습니다. 사실 과학계나 의학계가 지금 아무리 발달을 해도 우리 인체나 또 과학적인 전체에 대해서 과학자들이 좀 더 수준 있는 사람은 아이고 모르겠다, 누군가가 있는가 보다, 창조주가 없으면 이거는 도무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사람의 인체가 너무 신비하고 천체가 너무 오묘하니까 여러분 그 너머에 성경은 그 너머에 하나님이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기 예수가 태어날 때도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셨습니다. 그 약속한 대로 그것을 다 이루어 주셨는데 사람들은 그 이루신 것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고 헤롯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합니까? 동방박사들이 이렇게 여기서 뭐 유대인 난다 왕이 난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서기관들에게 야야 책 찾아봐, 성경 찾아봐. 그러니까 찾아보니까 아이고 유대 땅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네가 작지 않아도 여기 뭐 메시아가 어디 난다 그러는데요.
헤롯이 알았어요. 들었어요. 야, 진짜 그 일이 됐는가 보다. 동방박사들 보고, 야, 너희들 가서 확실히 확인해라. 그리고 가서 보거든 가서 내한테 일러주라. 왜 그래요? 가서 자기가 왕이니까 예수, 이 땅의 메시아인 예수를 죽이려고. 근데 동방박사들에게 꿈에 나타나서 그 길로 가지 마라 해서 동방박사들이 딴 길로 가버리는 바람에 헤롯이 열받아가지고 2살 아래로는 어떻게 호적할 때 2살 아래로는 다 죽여버리죠. 동방박사도 멀리서, 원래는 네 사람이 걸음걸음하며 사막길을 걸어갔는데 한 사람은 중간에 피곤해서 지쳐서 돌아갔답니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런데 동방박사는 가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려서 애기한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어요. 그래서 아기께 경배를 했죠. 그리고 그 말구유간에 놨던 그 강보에 쌓여있는 그 아기 예수를 낳은 마리아와 요셉도 아기를 귀하게 여기고 있는 거죠. 그때에 여러분, 그 아기가 태어났을 그때에 목자들이 밖에서 양을 치고 있었는데 천사들이 나타나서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밖에 밤에서 양을 치고 있었는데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는데 크게 무서워하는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10절에 천사가 무서워 말라 하면서 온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에게 전한다 하면서 오늘 다윗의 동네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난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에게 표적이 될 거라 그러면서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하니, 여러분 오늘 여기 보면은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까 가고 난 뒤에 목자들이 서로 말하기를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보자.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주께서 우리에게 천사를 통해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쁜 소식이 있다고 하는데 그게 진짜인지 한번 가보자. 두 번째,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해서 구주가 났다고 하는데 구주 예수 그리스도라. 아기가 또 강물에 쌓였는데 이것이 표적이더라. 얘기 듣고 난 뒤에 이것이 진짜인지 확인해 보자. 여러분, 이것이 조금 전에 말했던 것처럼 헤롯하고 얼마나 큰 차이가 납니까? 이 목자들이 즉시 빨리 가서 요셉과 마리아와 구유에 놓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한 말을 한 것을 전하면서, 그죠? 확인을 했잖아요. 그죠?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까요? 만약에 제가 이게 막 예배 드리는데 막 천사가 막 예배 중에 막 영광 중에 있고 천사가 저기 오늘 반월당에 가면 거기 정말 불쌍한 영혼들인데 가서 거기서 그분들에게 또 라면도 또 나눠줘라 그러는데 막 오늘 저녁에 웬일인지 막 천사가 막 찬송하면서 막 영광 가운데 막 찬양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그 천사가 막 찬양하고 함께 있는데 천사하고, 죄송합니다만 천사하고 놀겠습니까? 아니면 반월당으로 가겠습니까? 지금 모르긴 몰라도 저는 반월당에 거기 아니 좀 이따 가지 뭐 그냥 <laughs> 천사들하고 같이 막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렇죠, 그죠? 목자들이 그 천사들이 하는 그 주의 사자가 하는 말을 듣고서도 천사들이 했는 말에서 이야 기가 막힌 광경을 봤다 이런 말은 안 하는 거예요. 그런 신령하고 오묘한 영적인 체험은 그 자기들이 그냥 가지고 있고 자기들이 관심 있는 것은 뭔가 하면 이게 진짜인지 한번 가봐야 되겠다라고 여러분 행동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선순위가 뭐냐 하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이 우선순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요 우리에게 주시는 그 제자 삼으라 하는 이것이 우선순위라고요. 근데 한국교회는 그렇지 않았죠. 한국교회는 부흥되면서 교회 안에서 그죠? 100명, 1000명, 10,000명, 수만 명, 수십만 명이 모여가지고 제가 뭐 완전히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교회 안에서 너무 우리끼리 막 이렇게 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령한 체험을 하고 은혜를 체험하면서 어떻게 해요? 세상에서는요, 저기 가잖아, 저기 7만 명 되는 그 교회는요, 막 몇 년 오래전이죠. 겨울에 너무너무 새벽기도로 유명한 교회 가지고 난리 났어요. 막 새벽기도가 막 10,000명이 온다 그러고 난리 났거든요. 근데 그의 뉴스가 났는데 한 가족이 그 일가족이 그죠 몰살을 했잖아요. 알고 보니까 그 교회 성도였다니까요. 그래가지고 막 교계에서는 쉬쉬쉬 하기도 하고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 이렇게 뭐 우리 인간의 한계로는 어떻게 그게 가능하나, 뭐 구역 교구를 뭐 7만 명 교인 있으면은 그 더하기 알파하면은 뭐 10만 명 넘는데 어떻게 가능하나 하지만, 그러나 먼저 할 일은 뭔가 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제자 삼고 고아와 과부를 돌보고 그죠? 눌리고 아프고 청은 자들을 도와주는 것이 먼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이 목자들은요 아주 천한 직업이었대요. 일당처럼 양을 치는 이 목자들은 천한 직업이었기 때문에 자기가 치던 양을 관리하다가 그 지역을 떠나서 양을 잃어버리게 되면 아예 일당은 고사하고 자기들은 아예 그 변상도 해야 되는 그런 처지입니다.
어떻게 보면 생업이 중요하고 사는 것이 중요하다고요. 여러분, 그렇지만은 우선순위로 다 내려놓고 영적인 체험도 내려놓고 경제적인 손실도 내려놓고 예수님 만나러 즉각 빠르게 보니까 빨리 갔던 것처럼 여러분, 예수 믿는데 예수님께 순종하는 데는 빨리 순종하는 것이 여러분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뭐 오진 않았는데 심영자 집사라는 사람이 여기 금요일날 예배 드리러 왔잖아요. 이 양반은 가끔 보면 참 신통해요. 은혜를 받고 싶어서 뭐 남편도 예수는 안 믿거든요. 자식도 예수를 교회 나가다 나가는데 은혜 받으려고 그러면 뭐 미장원을 잠가놓고 나와서 그렇게 예배 드리고 은혜 받거든요. 요즘은 또 뭐 대한신학교에서 신학 공부한다고 막 그렇게 토요일마다 공부를 하고 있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제가 성문교회 있을 때는 어떤 그 백집사라는 분이 있었는데 이분은요 돈을 엄청 잘 벌고 얼마나 잘, 이분이 제일, 이분을 하여튼 이 집사님이 그 좀 이렇게 그 좀 섬기고 축복하는 사람은 자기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저는 사람을 잘 봅니다 하면서 이분은 그분이 섬기고 또 축복한 사람은 어마어마하게 막 축복받는 거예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이찬수 목사님입니다. 이찬수 목사님이 전도사로 왔을 때에 이분이 그 부서의 여자 교사였어요. 그런데 이분이 막 이찬수 전도사를 보고 얼마나 기도하고 따르고 그렇다고 뭐 특별히 뭐 그런 건 가까운 그런 건 아니에요. 그리고 그 부흥에 있으면은요, 그 한 달에 뭐 몇천만 원 수입이 있는 그런 아주 인테리어 그 사업가인데도 내려놓고 뭐 생업이 뭐고 다 필요 없어 내려놓고 와서 부흥에 참석 은혜를 받는 거예요. 은혜 받고 난 데는 그 다음에는 막 일을 죽으라고 하면서 막 하나님께 십일조를 바치고 감성하고 성경하고 그렇게 하는데 제가 그분에게 그분이 또 저를 또 되게 또 좋아하고 존경했습니다. 저도 앞으로 큰 목회하겠죠, 그러면.
아멘.
잘 안 믿으시는 것 같아요.
아멘.
제가 그때 제가 개척하면서 저보고 자꾸 개척하라고 하면서 제가 집사님 저는 100명만 전도하셔야 되겠는데 여자분이 되게 좀 이렇게 좀 그러거든요. 목사님! 100명이 뭡니까? 50명, 100명이 뭡니까? 목사님 50명, 500명, 1000명이라도 목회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께서 그런 달란트도 주시고 그런 하나님께서 그런 기름 부으심 있는 그런 귀한 사역자인데 그따구 소리 하지 말라고 막 얼마나 제가 욕을 한 건지 모릅니다.
통이 큰 분이었죠. 근데 제가 떠나고 난 뒤에 나중에 들으니까 이분도 사업을 다 정리하고 영남신학교 가서 신학하고 전도사님이 돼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야, 참 보면서 저는 오늘 생각하면은 많은 분들이 자기의 생업을 내려놓고서라도 신앙과 믿음을 따를 때에 여러분, 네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된다고 분명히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거는 순복음 성경이 아니고 그건 성경 말씀이거든요. 너무 순복음 사람들 주장하니까 그게 순복음 전서가 돼버렸는데 순복음 전서가 아니고 성경전서 요한일서 3장 2절이잖아요. 영혼이 잘 되면 내 영혼을 위해서 오늘 여러분 먼저 여러분 내가 오늘 믿음에 정말 우리 주님이 나를 위해서 정말 십자가를 지시고 나를 위해서 나를 구원하기 이 땅에 오셨나, 내가 주님 꼭 만나야 되겠다. 다 내려놓고 인생의 바쁜 문제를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만나고 싶고 주님 예배드리고 싶고 주님 찬양하고 싶어하는 그런 분들에게 여러분 오늘 목자들에게 주었던 것처럼 다른 사람은 그 주님을 못 만났습니다. 예수를 못 만났습니다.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래도록 메시아를 기다렸습니까? 근데 정작 꼭 왔을 때는요, 바리새인, 서기관들, 사두개인들, 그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몰라보는 거예요. 영접하지 않았던 것이에요. 자, 여러분 중요한 메시지인데 오늘 우리의 신앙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건 빨리 가서 그냥 만나는 거, 이거는 우리의 행위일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빨리 가서 뭘 해야 되는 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자라고 이렇게 이 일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보자. 이 신앙이 먼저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 신앙생활에서 어떤 사람은 교회 와서 자기가 일하려고 한 사람이 있어요. 목사님도 자기가 일을 하고 역사를 일으키려고 하고 있고, 장로님도 그런 분이 있어요. 막 자기가 일을 막 일으키려고 하고 있고요. 권사님도 그런 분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 이것이 이루어지는지 보자. 이것이 우리의 신앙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기 보면은 우리에게 알려주신 주의 사자가 주께서 우리에게 사자 통해서 알려주신 바 이루어진 일이 뭔가 하면 이루어진 일이 헬라어로 레마입니다. 레마.
많은 성경 말씀 중에 뭔가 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는지 한번 보자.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나? 진짜 맞나? 내가 한번 경험해보자 했을 때에 레마라는 것은 뭔가 하면 이 많은 성경 본문 중에 그 말씀이 내 안에 쑥 들어와서, 레마라는 것은 뭔가 하면 많은 하나님 말씀 중에 내 영혼에 직접적으로 터치가 되는 그런 말씀을 레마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 말씀이 다 하나님 말씀이지만은 다 이게 우리한테 다 먹히고 다 들어오는 게 아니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뭐 성경 읽고서 우리 이종태 집사님 지금 그 성경을 지금 세 번째 쓰고 있거든요. 다 들었으면 저분이 지금 뭐 대신학자가 되지. 그러나 쓸 때마다 어떻습니까? 분부마다 이 말씀이 확 와닿는 거예요. 그걸 레마라고 그러는데 뭔가 하면 그 말씀은요 붙잡아야 돼요. 말씀 가운데 뭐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할 때 뭐 이건 뭔가 하면 레마. 하나님 말씀을 내가 보니 이 말씀 그대로 내가 이루어진지를 내가 그리고 아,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하나님, 내가 주님 높이고 싶고 내가 주님께 영광 돌리고 싶은데요. 근데 주님 내가 나를 높이겠다고요? 내가 주님을 사랑하면 주님 높이겠다고요? 그거 내가 한번 경험하고 싶은데 할 때에 이 말씀이 레마의 말씀이 되어서 우리에게 하나님 살아계심이 경험되어진 줄 믿습니다. 이거는 좀 수준 높게 말해서 물리적인 현상이나 현상학적으로 경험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란 존재가 크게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 아니지만 하나님 어떤 분인지 경험되어진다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어떤 일이 복 받았다, 잘 됐다, 은혜 받았다, 사업 잘 됐다, 뭐 그래가지고 세상이 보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보이고 그 나라가 보이고 은혜가 느껴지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느껴질 때 그것이 하나님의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경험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요 소망을 주셔서 이걸 일하게 하시는데 뭔가 하면 목자들에게 구주 나심을 너희들이 보게 될 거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근데 아기가 날 것이다.